안녕하세요. 천안다육입니다. 오늘도 오래간만에 햇빛이 오전에 반짝하고 났어요. 그래서 오늘 선인장 연구회 총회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좀 늦었지만은 이 석화를 분갈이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또 비가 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참 날씨가 해도 참 너무한다 싶은 생각도 들고요. 이렇게 참 비가 많이 오니까 참 글쎄 이걸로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참 날씨가 어중간합니다. 그래도 저녁에 이렇게 하우스에서 뭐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뭐 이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좀 어둡기는 하지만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 제가 해서 혼자 이렇게 준비를 해갖고 한번 분갈이를 하는데, 지금 이 석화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밑에 구가 있잖아요. 요것이 이제 기본적인 석화 종주입니다. 지금 요것은 이제 뭐 꽃은 단색의 석화인데요. 지금 저는 이 분갈이 용토를 퍼라이트 마사, 그리고 이제 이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피트모스 이런 거를 가지고 분갈이를 하는데요. 저는 이런 석화나 이런 아이들 분갈이 할 때 퇴비나 거름이라는 걸 넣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온도가 높고 그러면 너무 빨리 성장을 하고, 잘못하면은 얘네들이 밑에가 구가 잘못하면 여기가 썩게 돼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은 분갈이를 하되 거름을 않고 나중에 필요하게 되면 저 비료를 조금 이제 사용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화분도 이제 좀 너무 작지 않고 해서 이렇게 심어 보면은 적당하게 얼굴 전체적인 사이즈랑 균형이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너무 깊지 않게 심어요, 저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눌러 가지고 이제 중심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좀 지금 어두워서 그래요. 이 마무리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그 이제 우리 저기 뭐예요, 그 씻은 마사라고 하는 것 중에서 제일 굵은 걸로 위에 마무리를 해서 이게 덮어주게 되면은 배수라든지 그리고 통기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저는 굳이 이렇게 색깔이 있는 모래 자갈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단색으로 시원한 느낌의 그 마사를 사용을 해요. 이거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냥 이렇게 기존에 이제 있던 걸 보시게 되면은 어떤 거냐면, 얘네들이 우리나라 이 농가에서 이제 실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실생을 할 때 대부분이 이렇게 고운 피트모스를 사용을 해요. 요거는 실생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고운 피트모스를 사용을 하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여기 실정에 맞게 하려 그러면은 요렇게 물르게 길르게 되면 얘네들이 많이 상해요. 이 특히 우리나라 온도가 너무 낮아 가지고 이제 성장하는 데 있어서 여름에는 문제가 없는데 겨울에는 얘네들이 그 조금 단단하게 물을 좀 적게 먹여서 키워주지 않으시면 겨울에 잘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뭐 화분이야 이제 뭐 소비자분들이 원하시는 수준 사이즈를 잡으시면 되고요. 이제 다만 너무 크거나 또 너무 작거나 하면 조금 그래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수준의 이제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시면, 지금 이제 우리나라 농가 여름에 기른 이제 얘네들은 실생 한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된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지가 좀 많이 나와 있죠. 이런 아이들은 충분히 이제 국내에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흙을 채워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사하고 이제 우리가 보통 쉽게 얘기하는 그 상토라는 이런 아이들, 이런 이제 상토라는 거를 쓰는데, 그렇게 해서 한 뭐 약 한 50% 정도씩만 섞어서 심어 주시면 얘네들이 너무 빠르지도 않고 또 너무 느리지도 않고 성장을 할 거예요. 너무 빨리 기르고 햇볕 양이 부족하면 이제 봄에 꽃 피우는데 좀 어려움이 좀 있어요. 얘네들이 그 인도네시아나 태국의 그 강한 빛에서도 그 바깥에서 충분히 잘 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햇볕에는 문제가 없는데, 너무 그늘에 있다가 햇볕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일사현상이라고 햇볕에 이제 타는 현상이 와요, 이파리가. 그래서 그런 것만 조심해서 또 적응을 시켜서 바깥으로 내보내게 되면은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렇게 또 심어 봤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이제 화분은 내가 원하는 색깔 이런 걸로 해서 충분히 이제 하시면 되고, 지금 이거 이제 석화는 뭐 이렇게 지금 시중에서 나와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이 흙을, 이거 이제 상토를 완전히 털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그냥 마사하고 이렇게 섞어 주시면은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적당한 깊이로 맞춰 가지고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살짝 눌러서, 이제 너무 안 누르게 되면 힘이 없으니까 자꾸 잘못하면 쓰러지겠죠. 그래서 적당하게 눌러 주시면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으신 이후에 물은 뭐 일주일 정도 후에 주시기 시작하면 돼요. 지금 저 너무 빨리 물을 주셔도 얘네들이 한번 이렇게 뽑혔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이제 뿌리에 아무래도 뿌리를 털었기 때문에 상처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상처가 마무리 이제 아물어서 간 다음에 물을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임의대로 그 화분 이제 색깔을 <laughs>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색깔별로 한번 심어 봤어요. 이거 지금 뭐 요런 정도로 해서 이렇게 갖고서 이렇게 심어 보시면은 뭐 재미도 있고 또 이렇게 길러, 얘네들은 성장 속도가 이렇게 느리지 않아요. 그렇다 그러면은 겨울에 너무 추운 데서 두시면은 얘네들이 이제 뭐 영하 뭐 1, 2도만 해도 다 얼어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따뜻한 곳에 두시고 봄에 한 5월달 정도 바깥에다가 이렇게 두셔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자랄 거예요. 꽃도 잘 펴주고요. 얘네들은 햇빛이 강해야만 꽃이 잘 펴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만 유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 짧은 시간에 석화를 분갈이 하는 거를 이렇게 해 보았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직접 집에서 이렇게 해 보시면은 아주 잘 재밌게 하실 수가 있어요. 얘네들 가시도 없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애기들 함께 분갈이 해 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